안녕하십니가. 대구 밧데리대통령입니다. 예, 파워뱅크 수리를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예, 간단하게 점검을 해본 결과 어, 비엠에스가 죽었습니다. 예, 비엠에스가 죽었고요. 안에 내부 구조는 간단하도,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최근에 요즘 예, 파워뱅크 수리를 위해서 많이 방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예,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안전하게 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되면 대구 배터리 대통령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전문적으로 자동차 배터리, 어, 각종, 어, 특수, 특수 용도, 에, 배터리들을, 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파워뱅크 수리 의뢰 가운데요, 파워뱅크 수가 고장난 게 아니고 용도에 맞지 않는 파워뱅크를 구매를 하셔서, 어, 사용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어, 직구를 하시는 분들이 그 중에 제일 많고요. 리튬 이온이라든지 리튬 인산철, 예, 크게는 이렇게 지금, 어, 시중에 사용되고 있는, 어, 리튬 계열 어, 배터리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리튬 이온은 우리가 사용하는 전압대와 맞지 않습니다. 리튬 인산철 파워뱅크가 좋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이렇게 인버터하고 같이 내장되어 있는 통합형 올인원 파워뱅크를 또 수리를 많이 하러 오십니다. 인버터는 인버터대로, 파워뱅크는 파워뱅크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인버터가 고장나면 그냥 인버터만 따로, 어, 수리를 하고, 파워뱅크가 고장나면 파워뱅크만 따로 수리가 예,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야지, 이게 통합이 돼버리면 딱 거기에 맞는 비엠에스라든지 각종 부품들을 구할 수가 없어서 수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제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예, 기존의 비엠에스를, 어, 떼어내고 이백육십 암페어 예, 비엠에스로, 어, 교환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비엠에스를 교환하실 때 주의할 점은 요게 그 플러스와 마이너스 위치가 다 다릅니다.
제품에 따라서 반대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항상 극성을 먼저 어, 확인을 하신 다음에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비엠에스를 태워 먹습니다. 예, 이렇게 이번에도 뭐, 예, 깔끔하게 아, 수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파워뱅크 수리가 필요하시면 대구 배터리 대통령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